안녕하십니까. 국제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 학우님들, 월요일부터 이천십구 학년도 일 학기 수강신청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수강신청이 시작되었는데 우리 학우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수강신청을 하는 동영상을 이렇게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컴퓨터를 보면서 우리 학우님들과 함께 수강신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학우님들, 우리 컴퓨터를 보면서 수강신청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온라인 강의실에 학번을 입력하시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후에 등교를 하시겠습니다. 등교하셨으면 온라인 강의실에서 학생 종합정보란을 클릭하시면 수강관리가 있습니다. 수강관리를 클릭하시고 수강 신청하기, 수강 신청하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수강 신청할 수 있는 페이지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먼저 수강 신청을 하시기 전에 교육과정 이수 기준을 먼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나의 학점 이수 현황을 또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함께 이수 학점과 나의 학점 현황을 함께 놓고 비교하면서 어, 이렇게 나의 학점, 취득한 학점을 먼저 확인하는 것이 어, 우리 학우님들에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상담심리치료학과 그리고 상담심리학과 이렇게 두 가지로 두 가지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담심리치료학과로서 어, 전공 필수 십오 학점, 그리고 전공 선택 삼십구 학점, 그리고 교양 필수 육 학점, 교양 선택 십오 학점, 그래서 이렇게 기타 타 학과 전공 과목 이수 학점을 더해서 백사십 학점이 백사십 학점 이상 되었을 때 이렇게, 어, 우리가, 어, 음, 사 년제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학점을 이렇게 취득하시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본인이 취득한 학점, 전공 필수 과목에 십오 학점, 전공 선택 과목에 삼십 학점, 교양 필수 과목에 교양 선택 과목에 그리고 전공 자유 선택 과목의 학점이 얼만지를 먼저 본인의 학점을, 어, 체크를 하신, 하신 후에 이게 수강 신청을, 어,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전공 필수 과목은 십오 학점을 다 이수하였고, 전공 선택 학점은 삼십구 학점인데 삼십 학점을 이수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삼 학년 편입을 했기 때문에 칠십 학점이 인정이 되어서 교양 필수 과목이나 교양 선택 과목은 이렇게 칠십 학점이 인정이 되기 때문에 저는 굳이 이렇게 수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유 선택 과목이라고 해서, 어, 타 학과 전공 과목을 이수한 학점을 전공 자유 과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인정 학점이 칠십 학점에, 어, 전공 필수 십오 학점, 전공 선택 삼십 학점, 그리고 전공 자유 선택 이십일 학점에서 총 육십육 학점, 그래서 백삼십육 학점을 취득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공 선택 학점이 삼십구 학점인데 삼십 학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전공 선택 과목을, 어, 세 과목을 더 이수해야만이 이렇게 사 년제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백사십 학점 이상이 예, 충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우님들도 이렇게 상담심리학과 이렇게 전공 필수 학점은 없지만 전공 선택 학점이 오십사 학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양 필수 육 학점과 교양 선택 십오 학점, 그래서, 어, 이십일 학점, 오십사 학점에 이십일 학점을 더하고 또 타 학과 전공 과목 이수 학점을 더해서 백사십 학점이 되셨을 때 이렇게 사 년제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예, 이렇게 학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우리 학우님들 먼저 확인하신 후에 네, 그래서 여기 어, 먼저 확인을 하시고 본인이 취득한 네, 학점, 그리고 그렇게 취득한 학점을 보셨으면은 본인이 어, 국가 자격증까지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하시면서 수강 신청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평생교육사 예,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전공, 선택, 자유 과목을 이렇게 평생교육사 과목으로 예, 이렇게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필수 다섯 과목 중에 두 과목이 어, 음, 이수하지 못했기 때문에 저는 평생교육 프로그램 개발 과목과 평생교육 실습 과목을 이번 학기에 네, 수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선택은 다섯 과목을 다 이수했기 때문에 예, 자격증 어, 발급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학점이 충족이 예, 되어서 저는 이제 두 과목만 더 신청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우님들은 우리 사회복지사 이 급이라든지 네, 이렇게 건강가정사, 네, 이렇게 어, 어, 국가 자격증까지 한번 본인이 선택, 어, 취득하신 그 과목이 어떤 어, 자격증이 더 유리한 것인지 요 국가 자격증뿐만 아니라 예, 민간 자격증까지 우리 학우님들이 많은 자격증을 좀 취득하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강 신청을 하실 때에는 저는 이렇게 다섯 과목을, 다섯 과목을 이렇게 신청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음, 자산 관리와 부동산 그 전공 이제 어, 아, 교양 이제 선택 과목이기 때문에 저는 한번 이 부동산과 자산과 부동산에 대해서 좀 공부하고 싶어서 이렇게 신청을 했고요. 그리고 우리 전공 선택 과목 아까 구 학점에 모자란 네, 미술치료 개론 삼 학점, 전공 선택 또한 상담 사례 연구 또 삼 학점, 그 코칭 이론과 실제 삼 학점. 그래서 저는 요 삼십 학점을 삼십구 학점 중에 삼십 학점을 이수했기 때문에 이렇게 구 학점을 더 이수해야 예, 이렇게 졸업할 수 있는, 어, 학점이 이렇게 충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평생교육 아까 자격증 그 과목 요 한 과목까지 해서 저는 다섯 과목을 이렇게 수강 신청을 네, 이렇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우님들도 이렇게 수강 신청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우님들이 이렇게 본인이 과목을 선택하기 힘들다 하실 때에는 어, 어, 학교 메인 홈페이지에 메인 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아, 여기 말고요. 학교 대표 어, 메인 페이지 메인 페이지에 들어가셨을 때 요 학과 학과 학과를 클릭하시면 우리 상담심리학과 그래서 이렇게 교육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과정을 한번 이렇게 일 학기에 개설되는 과목들도 보시고 이 학기에 개설되는 과목들을 보시면서 이렇게 어, 신청을 수강 신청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요 교육과정 로드맵을 잘 보시면서 우리 학우님들이 관심 있는 분야, 아동 청소년 상담 분야에 관심이 있다. 그리고 부부 및 가족 상담 예, 분야에 관심이 있거나 진로 및 직업 상담에 관심이 있거나 코칭 및 리더십 전문가 과정에 관심이 있거나 특수 분야 상담 전문가에 이렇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요 전공 기초 과목을 먼저 수강하신 후에 그리고 전공 심화 예, 심화 과목을 네, 이렇게 수강하시고 그리고 또 전공 응용 과목까지 이렇게 수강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우님들이 수강 신청을 하실 때 나는 직업, 진로, 직업 상담 전문가 예, 과정을 공부하고 싶다 하실 때는 먼저 전공 기초 과목, 상담의 기초 과목을 먼저 수강하시고 그리고 전공 심화 과정의 과목인 학습 심리학이라든지 진로 상담 과목이라든지 심리 측정 및 평가 과목이라든지 집단 상담 과목, 그리고 인지치료 과목을 먼저 또한 또 이렇게 수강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전공 응용 과목, 직업 상담 및 실제 과목과 상담 과정 및 기법 과목을 이렇게 수강하시면 좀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우님들이 수강을 하실 때 이런 여러 가지 교육 과정, 과정도 한번 보시고 교육과정 로드맵도 한번 보신 후에 본인이 취득하신 네, 학점을, 음, 학점이 어떤 학점이 있는지를 먼저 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신청을 하시면은 더욱더 우리 학우님들이 수강 신청을 하실 때 더욱 효율적으로 좀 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학우님들이 아까 수강 신청 하실 때 이 전공, 전공 과목은 우리 상담심리학과, 저는 이제 상담심리치료학과이기 때문에 여기 전공 선택이라든가 필수라든가 이렇게 과목들이 다 이렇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또 확인하셔서 교양 과목 또한 마찬가지로 교양 선택 과목, 교양 필수 과목 이렇게 선택하셔서 음, 이렇게 수강 신청을 좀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담심리학과 과목을 이렇게 우리 학우님들은 이렇게 그 과에 맞춰서 이렇게 신청을 하시면 어, 어, 조, 음, 좋은 예, 수강 신청을 하실 수 있을 거라 네, 믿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학우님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여러 가지 어, 플랜 음, 교육 과정도 한번 살펴보시고 어, 교육과정 로드맵도 한번 살펴보시면서 수강 신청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예, 수강 신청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아, 예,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학우님들 수강 신청을 잘 하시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수강 신청하는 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